아닌가요? 약간 그, 그런 셈이죠. <laughs> 이케는 마우스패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. 아, 진짜요? 아, 이번에 못 떨어뜨릴까요? 말씀해 주실래요? 그, 자, 일 번 이큐 립글로즈 떨어뜨릴까요? 아니면은 이번에 어, 어, 빛 떨어뜨릴까요? <laughs> 아, 아 떨어뜨린 걸 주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아, 아, 아 필요 없어요? <laughs> 야, 멍멍아, 물어와. 막 그렇게 말. 어떤 걸 물고 오면 되나요?
큐붕이의 마음.
아, 큐붕이의 마음. 큐, 큐, 큐붕이의 마음. 큐붕이를 물어. 뼈만 나온 <laughs> 큐붕이를. 아, 이거요? 아, 큐붕이였던 것입니다. 응. 이따 좋아. 내 친구 맛있더라. 응. <laughs> 상녀 악당같이.